안녕하십니까. 저는 정우샷티비 정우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제가 제가 일곱 살 때 다녔던 유치원을 한번, 아, 아람원 유치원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이는 아람 유치원입니다. 구, 구립 아람 어린 유치원. 어쨌든 저 구립 아람 어린이집 제가 다니는, 저 일곱 살 때 다닌 유치원 어린이집이고요. 그 다음에 일단 저 보면 <coughs> 아시다시피 이게 저 졸업사진 <coughs> 이거랑 또 옆을 보면 이렇게 두 겹으로 적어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은 이 두 개 중에서 누가 더 멋진 것 같나요? 한 면은 이렇고 한 면은 이렇습니다. 그다음 그 다음은요, 또 한 장을 뒤집으면 이렇게 <clears throat> 저 아람어린이집 다녔을 때 여기는 최연하
이어서 참사 특집 다큐멘터리 라이프 오브 사만다 스페셜이 방송됩니다.
우리 원장 선생님이고요. 여기는 김명자 우리 담임 선생님이고요. 이렇게 김루이, 김하은, 박소연, 박정우, 홍순찬, 이은서, 이지우, 정두진, 정우, 최당근 이렇게 졸업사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글도 이렇게 이렇게 멋지죠? 그러면 정우티비 백만 아시죠? 여러분 백만 정우티비 꼭 눌러주세요. 구독하기, 좋아요 버튼. 그럼 정우티비 백만 같이요. 정우티비 백만, 정우티비 백만. 안녕히 계십시오.